얘들아, 나 정말 뜬금없는데요. 나 경찰서 안에 들어가 보고 싶다. 라, 디, 유! 야채부락리요!
감자량으로 싸서 잘게 잘라서 지퍼팩.
이게 아직도 살아있더라고요. 야, 이거 진짜로 몇 년 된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갖고 왔어. 여기 원래 경찰서가 있었나? 어? 여기 경찰서도 갈 수 있었나? 여기 사람들이 없네요. 근데요. 면회실? 가보자. 면회 가요. 얘들아, 나 정말 뜬금없는데요. 나 경찰서 안에 들어가 보고 싶다. 어, 나 경찰서 들어가고 싶어졌어. 보내드려요. 나 경찰서 가네요. 그럼 그렇게 해보자. 일단 나가. 진짜 초보예요. 경찰서 가고 싶어요. 가자. 만들었다. 와, 킹짱용은 용정. 킹짱용은 야이야. 왜 때려? 야, 너 그만 때려. 때리지 마. 야, 나도 때려. 공격 당하기 전에 공격한다. 아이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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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신고해달라고 말하자. 선 넘네. <laughs> 해줬다! 해줬다! 누가 나를 신고해줬어! 아, 드디어 왔다, 경찰서!
이게 그 슬기로운 깜빵 생활인가 뭔가 하는 건가요?
여기까지 생각 안 했는데요. 왜 석탄이 오십 개나 되는 거냐? 어? <laughs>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야, 이거 면회 맞아요? 야, 이게 동물원이지 무슨 면회냐? 아니, 이런 그림이었다고? 그 와중에 어, 이쁘다 거리는 거 봐라. 체중 못내. <laughs> 동물원 아니라고!
계란이니.
뭐냐고 이게. 아주 왕왕 칭찬나네 이거. 이런 곳에 있을 고양이가 아니에요. 너, 너 내가 감옥 나가면 가만 안 둔다. 근데 어떤 친구가 나를 보석으로 풀어버렸니? 어, 한 명 있다. 야, 라디유. 아씨, 라디유. 어, 아, 라디유. 야, 뭐야 이거. 잠깐만요. 아, 라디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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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준! 그래, 한 판만 하자. 야, 한 판만 하자. 좋아. 나 그래도 옛날에 이것 좀 쳤다? 야, 너 알까기 안 하고, 저 알까기 안 하고 대사 치고 있네. 나이스. 크, 내가 좀 친다. 어, 강하다. <laughs> 와, 다시 강할지도. 아, 진짜 이걸로는 엔간해서는 사람한테 안 져요. 나 이거 진짜 겁나 잘하거든요. 괜찮아, 이거 완벽하게 내가 이김. 야, 아이고 저런 잘못 났네. 아이고 저런 잘못 났잖아. 그래, 우리 정정당당하게 싸우자. 내가 한 개만 남겨줄게. 나도 이거 있어. 한 개만 남겨줄게요. 그 한 개는 이거였고요. 자, 들어오시지. 기다려봐. 뭐가 치열하냐. 얘가 어차피 한 대 때린다고 나 안 움직여. 괜찮아. 안 죽어, 안 죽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멋진 라디유! 네, 정말 재밌었습니다. 오늘은 야채부락리에서 감옥 가는 걸 한번 해봤어요. 한 번쯤은 가보고 싶었는데 정말 잘 됐네요. 신난다. 편집자님한테 야채부락리 매드무비 만들어달라고 해야지. 개쫄기당.
나는 죽음을.
구, 우, 도, 주, 아, 유, 구, 우, 도, 주, 아, 유, 유, 유.